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16살 오하영입니다. 막내예요.
다른사람들은 몇 번째로 보나요?
일단 막내로는 절대 안 보시고요. 첫째로 보셔요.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오하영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멤버들이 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인터뷰를 해볼 건데요.
얼굴론 리더죠.
네, 다음.
노안이죠.
아, 네, 다음.
나이는 중3인데 외모는 대학교 3학년.
네, 다음. 오하영 기자였습니다.
사무실 사람들에게는 물어보고 싶은 말이 없나요?
그다지 좋은 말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이국적으로 생긴 외모에 비한 그 백치미라고나 할까요? 막내지만 애교가 없습니다.
진짜로 항상 정신 차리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네. 이상 오하영 기자였습니다.
젊음의 거리 홍대에서 다시 만난 오하영 양. 수많은 인파 속에서 16살 오하영 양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저를 알아보는 사람은 저는 계실 줄 알았어요. 근데 없으시더라고요. <laughs> 일단 돌아다니는 게 너무 좋아요. 오랜만에 돌아다니는 거라.
삼각형 끝을 저 빨간은 중앙에다 이렇게.
우연히 들른 사격장에서 그녀는 새로운 소질을 발견합니다.
잘했어요. 남자 점수 넘었으니까.
아, 진짜요? 신기해요.
왜요?
너무 잘 맞아요.
재밌어요?
네. 막 이런 거 해보면 안 돼요? 이거 해서 <laughs> 다음 장소로?
바보처럼 왜 몰랐는지 바보처럼.
저 너무 오그라들어요. 다음 장소로? 도착했어요, 떡볶이집에.
여느 중학생들처럼 떡볶이를 가장 좋아한다는 오하영 양.
언니들이랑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혼자 먹으니까 좀 그런데요. 근데 맛있어요. 언니들은 모를 거예요, 이 느낌을. <laughs> 안 받아. 받았다. 아.
오하영, 너 우리 배신했어. 오지마, 안녕.
<laughs> 맛있다.
아니요, 저 한 통 다 안 먹었어요. 정말 안 먹었어요. 에, 당신 아니에요. 하영이 셀카 시간. 아까 사격할 때 팔을 너무 써서 지금 팔이 너무 아파요. 도끼가 있네요. 도끼가 먹고 싶어요. 바늘로 하는 거 진짜 못해요. 안 되겠네요. <laughs> 저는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 부러졌어요. 맛있다. 맛있어요. <laughs>
달콤한 디저트까지 풀코스로 먹은 그녀가 향한 곳은 순댓국집.
맛있어요. 좀 많이 먹긴 한 것 같아요. 어떡하지? 아, 그동안 샐러드 먹은 게 다 뭐가 되는 걸까요? 괜찮아요. 오늘 가서 댄스 안무레슨 있기 때문에. 어떡하지? 나에게 순댓국이란? 간?
왜 간이에요?
없으면 안 돼요. 여기는 홍대다.